뇌경색, 심근경색 등 혈관질환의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고혈압. 노화가 진행되면서 건강을 위해 가장 조심해야 하는 질환입니다. 혈압과 혈당 관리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리턴큐는 국내 최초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인정을 받아 믿고 섭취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. 정어리에서 혈관을 확장하는 신물질인 바릴티로신을 발견, 27여 년간의 오랜 연구와 발표로 리턴큐 정어리 펩타이드를 개발했습니다. 정어리 펩타이드 투여 후 20분 만에 혈관 확장이 되고 120분 후에도 혈관 확장이 지속 유지됩니다. 리턴큐에는 정어리가 한 달 기준 약 4,000마리가 사용되는데 이는 하루 약 130마리의 양을 섭취하는 꼴입니다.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원료인 바나바잎 추출물이 주원료로 포함되어 있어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. 섭취 시 식후 혈당치가 30% 감소됨을 확인했습니다. 리턴큐 정어리 펩타이드 인체 적용 시험 결과 4주 만에 WHO 국제기준 정상혈압으로 조절되었다고 연구 발표되었습니다. 암스테르담, 미국 시카고, 일본 등 여러 국제학회에서 인체시험을 통해 입증되었으며 강압 및 4건의 조성물 특허도 보유하고 있어 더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. 하루 2번의 섭취로 간편하게 리턴큐로 혈압과 혈당을 한 번에 관리해보세요.